네, 안녕하세요. 별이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가루쿡 올린다고 했었는데, 원래 예정은 구독자가 20명이 넘거나 조회수가 500명이 넘으면 한다 했었거든요. 근데 좀 그러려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일단 도너츠 가루쿡 준비했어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앞에 표지, 뒤에는 네, 그림만 봐도 쉬워 보여요. <laughs> 네, 뜯도록 할게요. 이렇게 뜯었습니다. 솔직히 이 비닐보다 집에 있는 접시가 좋겠죠? 접시 좀 갖고 올게요. 네, 이렇게 접시를 준비해왔어요. 접시는 제가 필요하니까. 아, 그리고 먹을 수 있는 물 준비합니다. 그리고 봉지를 뜯어주세요. 일단 구성품은 빨강색 가루, 데코돌이래. 제품, 이건 빵, 노란색, 네, 다른 소리 들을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초코가루, 이건 초코 시럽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거 생크림이고, 이건 빵가루, 그다음에 짤주머니와 섞을 것이 이렇게 구성품이에요. 일단 이런 것들 복잡하니까 접시에 잠시 놔둡니다. 그리고 이거 선대로 자르라고 이렇게 돼 있죠? 네, 가위로 뜯고 올게요. 네, <laughs> 이렇게 다 자르고 왔고요. 우선 빵 먼저 만들어 볼게요. 우선 이렇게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이렇게 해놨는데도 잘 안 맞으니까. 네, 이 소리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음표 있는 틀에다가 이 노란색 가루를 물을 몇 번 넣어야 되는지 잘 안 적혀있네요. 이 선까지인가? 이 선까지였나요? 선까지였나? 아마도 선까지였을 거예요. 잠깐만, 여기 또 한국어 설명서 있으니까 읽고 와볼게요. 읽고 와볼게요. 네, 읽고 와봤는데 어디 갔지? 응? 알겠다. 일단 조금 조금씩 넣어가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맞춰가면서. 전 아무래도 꽉 채우는 거로 생각하거든요. 아무래도 꽉 채우는 걸 거예요. 네, 이렇게 꽉 채워줍니다. 망하면 어쩔 수 없고요. 네, 이제 이 가루를 넣어볼게요. 네, 이 가루 지금 향이 진짜 달콤해요. 저는 반만 붓고 일단 해요. 저는 저 스타일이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반만 넣고 섞으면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좀 이상하게 되는데 일단 반죽은 돼요. 반죽은 되고 뭉쳐져요. 뭉쳐지긴 한데, 네, 뭉쳐지긴 한데요. 이렇게 뭉쳐지긴 한데 그래도 좀 뭔가 부족해져. 이렇게 있는 이 가루를 이렇게 좀 넣어줘요. 네, 이렇게 물을 좀 넣고 그다음에 다시 섞어줍니다. 그리고 꼭 손을 씻고 해야겠죠? 그리고 이거 매니큐어가 아니라 복숭아물 넣은 건데요. 좀 연하게 물들었어요. 일단 이렇게 잘 해줍니다. 그다음에 물을 부족한 것 같아서 좀 넣어주도록 할게요. 한 스푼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진짜 지금 가루가 옆에 진짜 많거든요. 죄송합니다. 근데 이번엔 얼굴이 보이지 않았으니 다행이죠.
이렇게 이거 열심히 섞어줘야 돼요. 가루국은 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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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없거든요. 이건 장식하고. 저 만드는 방법만 올리는 거지 이렇게 꾸미는 그런 건 안 올릴 거예요. 왜냐면 꾸미는 건 제가 못 꾸미니까 올릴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저 잘 자신 있으면 하고 이상하게 될 것 같다 싶으면 안 할 거거든요. 난 모양 틀 거기까지만 하고 나머지 장식 같은 건 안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일단은 잘 섞어주시다 보시면 이렇게 물을 넣는데도 부족해요. 부족하다 싶으시면은 손 씻었으니까 손을 씻고 깨끗이 씻고요. 이렇게 손으로 반죽해줍니다. 이렇게 손으로 조물락조물락 하면서 반죽해주시면은 양이 딱 맞아요. 좀 가루를 좀 더 묻히고. 네, 이렇게 계속 계속 섞어줍니다. 일단 이거 하고 초코 반죽도 하고 오도록 할게요. 초코 반죽도 방법은 똑같습니다. 초코 반죽 하고 오도록 할게요. 아, 그래도 만드는 과정 찍어야 할 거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일단 이렇게 또 물을 받아줍니다. 이렇게. 이게 넘치지 않을 때까지만 해주시면 돼요. 살짝 너무 싫을 때, 살짝 너무 싫을 때 초코 반죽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다 넣어줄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섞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초코 반죽도 해주었는데요. 초코 반죽도 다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1, 2부나 3부로 1, 2, 1, 2, 3부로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시간이 좀 모자라서.
이거 꾸미기 편 올릴게요. 이거 가루국 도너츠 꾸미기 편 이렇게 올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초코 반죽도 해주고요. 이렇게 해놓았는데 저는 아까 이 접시에 담은 데에다가 뭐 한 개만 잠깐 올려놓고 일단 이거 먼저 하도록 할게요. 가루들은 어디에 정리 잘 해서 그냥 앞에 그냥 놔두든지. 일단은 조금 뜯어서 이 동그란 도너츠 있죠? 이 동그란 도너츠는 이렇게 좀 길게 길게 해서 네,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동그라미 만들어서 그냥 위에다가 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셔서 이렇게 해주세요. 일단 이거 두 개 다 만들고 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두 개 다 만들었으면 아까 준비해놓은 그릇에 저는 잘 빠졌네요. 이렇게 놔두시고 이제 초코 반죽을 하도록 할게요. 초코 반죽도 해줍니다. 다듬고 올게요. 다 넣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담아주고 왔고요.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 놔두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놔둬 주었고요. 네, 그럼 입으로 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거 바로 끝내고 바로 찍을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